오늘 이월 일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은요,
힘을 내고
힘을 내고
용기를 가져요.
용기를 가져요. 성경 어, 여호수아 일 장부터 일, 일, 일 절부터 구 절는 여호와를
아니, 모세는 모세는
어? 아니, 왜? 아니, 눈이잖아.
그러니까 이거를 넣어야 돼.
아, 싫어.
모세는 여호와의 종이었습니다.
아,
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모세의 보좌관이었는데 모세가 죽은 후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내 종 모세는 죽었다. 이제 너는 모든 백성을 이끌고 요단강을 건너가 내가 너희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거라. 그 다음부터 읽어봐.
음, 음, 너는 어, 힘든 내고
너는 힘을 내고 용기를 가져라.
너는 힘을 내고 용기를 가져요.
장차 너는 백성을 이끌고
정처 너는 백성을 이끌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.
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. 그 땅은
그, 그 땅은 내가 이 백성의 조상에게 주기로 약속했던 땅이다.
내가 이 백성의 조상에게 주기로 약속했던 땅이다. 힘을 내고 용기를 가져서 내 종 모세가
힘을 내고 용기를 가져서 내 종 모세가
너에게 준 모든 가르침을
나에게 준 모든 가르침을 빠짐없이 지키도록 하여라.
빠짐없이 지키도록 하여라. 네가 그 가르침대로
내가 그 가르침대로
행하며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 치우치지 않고
행하며 움직여나 움직여 치우치지 않고
그대로 지키면
그대로 지켜가 하는 일마다
하는 일마다 다 잘 될 것이다.
다 잘될 것이다.
어, 힘과 용기의 동그라미 표하래. 힘과 용기를 가지고 해야 할 일에 밑줄도 그어보래. 이건 내일부터 하자. 아래 문장이 들어간 절을 찾아서 큰 소리로 읽고 빈칸을 채워보세요. 힘을 내고 빠짐, 여기다. 힘을 내고 힘, 여기 힘 써야 되고, 힘을 내고, 용기, 여기 용기 써야 되고, 용기를 가져서 내 종 모세가 너에게 준 모든 가르침, 가르침, 여기 가르침, 하랑아 여기 가르침을
어, 벌써.
빠짐없이 지키도록, 지키도록 하여라. 모든 백성이 믿고 따르던 모세가 나이 들어서 죽게 되자 하나님은 사랑하는 백성을 이끌어갈 지도자로 여호수아를 세우셨대.
어쨌든 기도해.
늘 모세 곁에서 돕는 일을 행했던 여호수아는 이제 혼자 백성을 이끌어야 해서 두렵고 떨렸을 거야, 하랑아.
기도. 기도하자.
하랑아, 엄마가 없이 하랑이가 혼자 할 때 처음에는 무섭고 두렵고 떨리겠지만 하나님이 하랑이한테 힘을 주실 거거든.
엄마, 어쨌든 기도하자.
여호수아에게도 힘을 주셨어.
하나님.
아니, 새해를 맞이한 하랑이도 이제 새로운 반, 새 선생님과 친구들을 만나는 일이 두려울 수 있지만 힘을 내고 용기를 가지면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래. 기도할게요. 하나님, 이제 하랑이도 여덟 살이 돼서 초등학교에 입학해요.
하나님.
새로운 반, 새로운 선생님, 그리고 새 친구들을 만나는 일이 두려울 수 있을지 모르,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해주시니 어, 두려움을 이기고 극복해 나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음.
감사합니다.